본 장비는 메인 증압기를 포함하여 에어 공급 포트, 압력 조정을 위한 압력 조정기, 펌프 구동 밸브, 각종 게이지, 에어 스탑 밸브 및 압력 소진 밸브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펌프 구동 밸브를 잠급니다. 에어 압력 조정기의 캡을 당긴 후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완전히 풀어줍니다. 에어 스탑 밸브 및 압력 소진 밸브를 잠급니다. 에어 호스 라인을 에어 공급 포트에 연결합니다. 시험물을 에어 토출 포트에 연결합니다. 연결된 에어라인을 통해 에어를 공급하면 용기는 라인의 압력까지 자동 충전됩니다. 압력은 메인 압력 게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어 압력 조정기의 전면 캡을 당긴 채로 서서히 시계 방향으로 돌려 에어를 공급한 후 캡을 눌러 고정시킵니다. 모델별 설정 압력표를 참조 바랍니다. 본 수치는 참고용이므로 압력 인가 시에는 게이지를 보면서 천천히 압력을 인가해야 하며 공급 에어의 압력을 7바 이상 상승시켜서는 안 됩니다. 펌프 구동 밸브를 서서히 열어 증압기를 구동시킵니다. 이때 증압되는 압력은 메인 압력 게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펌프는 설정된 압력에서 자동 정지합니다. 설정된 압력에서 펌프가 정지하면 에어 스탑 밸브를 열어줍니다. 압력 조정기를 서서히 시계 방향으로 돌려 시험물의 압력을 인가합니다. 압력은 토출 압력 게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험물 압력 인가로 메인 압력이 떨어지면 펌프는 자동으로 구동하여 설정된 압력까지 보충합니다. 장비 내 용기의 압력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펌프 구동 밸브를 잠궈 에어 공급을 차단합니다. 압력 소진 밸브를 열어 압력을 소진합니다.
장비의 모든 게이지를 통해 압력이 소진된 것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1. 장비의 기능을 숙지한 담당자 외 조작하지 마십시오. 2. 작동 중 장비에 충격을 주거나 장비를 이동하지 마십시오. 3. 압력이 인가된 상태의 피팅이나 배관은 절대 풀지 마십시오. 4. 작업 완료 후 반드시 압력이 소진된 것을 확인하십시오. 더 자세한 문의는 당사 홈페이지 또는 하기 연락처로 문의 바랍니다.